긴급 속보입니다. KF-21 전투기가 세계 최초로 크로핀 미티어를 장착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티어 미사일은 나토, 유럽, 일본, 사우디, 인도네시아 등 세계 여러 나라들이 사용 중인 최고 등급 BVR, 즉 시계박 교전용 공대공 미사일입니다. 사거리는 무려 200km로 적 전투기가 알아채고 도망칠 틈조차 주지 않는 무시무시한 미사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스텔스 전투기는 기체 내부의 무장을 숨겨야 해서 미사일의 꼬리나 날개까지 잘라내야 합니다. 꼬리와 날개를 자르면 공중에서 미사일이 흔들리거나 유도 성능이 떨어질 수 있는 큰 리스크가 생깁니다. 그런데 한국의 KF-21은 세계 최초로 꼬리 잘린 크로핀 미티어를 통합해 스텔스 성능과 세계 최강 사거리 미사일 두 가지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미사일을 달았다 수준이 아니라 기체 설계, 센서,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까지 모두 조율해서 통합한 고난도 기술입니다. 그리고 국제 방산 시장의 강자로서 한 단계 도약했다는 상징적 사건입니다.